요 밑에 가재 들어갔어.
아직 밤이 들어있는 것 같은 밤송이를 발견했거든요. 여러분, 이 소리 들리세요? 벌써 이게 땅속에 묻혀서 나무가 되려고 싹을 틔운 도토리입니다.
바스락바스락 소리 나.
너무 좋습니다, 듣기.
막립 주웠어요.
어!
이런 것도 다 예쁘지.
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, 은행잎. 이거 봐, 완전 노래.
요 밑에 가재 들어갔어.
큰 물고
잘 봐. 가재 있어. 어? 가재 일로 들어갔는데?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, 여기.
봐봐.
확 잡아야지.
터질 것 같아. 가재.
어디?
우와. <laughs>
헉! 진짜 가재다.
아, 아빠 어릴 때 많이 잡고 놀았었어.
잡아볼래.
아빠 어릴 때 이런 거 엄청 많이 잡으러 다녔었거든.
보여주세요.
요, 이게 물이 맑다는 뜻이야.
어, 잘 안 보여, 초점이. 어? 헉!
계곡에만 있는 거야.
와, 가재. 신기하다.
처음 보지? 아빠는 많이 잡았었어. 주먹만한 것도 잡았었어. 어릴 때.
나, 나 물었어.
이제 놔준다?
어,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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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물었어, 가재가.
괜찮아?
와, 잠깐 손바닥에 올려놓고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거 그새 물어가지고 손이 이렇게 됐습니다. 와,
없나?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여. 조금 늦었지만 도토리를 주우러 왔어요. 가볼게요.
이 참나무 육형대가 있는데 상수리나무, 졸참나무, 갈참나무, 떡갈나무, 신갈나무, 굴참나무 이렇게 여섯 가지 종류가 있대요.
어? 놀이터가 꽤 있어.
가보자. 조심히 올라가요. 앉아서 가도 돼. <laughs> 점프 점프.
삐그덕거려.
삐그덕거려? 어, 여기 아직 밤이 들어있는 것 같은 밤송이를 발견했거든요. 한번 꺼내서 까볼까 합니다. 보일 거예요.
밤 말갱이가 있어요.
아, 지금 밤을 꺼내봤는데 역시 벌레 먹어서 좀 썩었습니다. 자, 이건 자연으로 보내줍시다. 올라가면서 하나씩 뭐 있는지 살펴볼게요.
Let's get it.
응? 지금 여기가 약간 숲놀이터처럼 몇 가지 이렇게 놀이기구가 있는데 이니가 징검다리 같은 거 한번 건너보려고 하고 있어요.
무서워. 그만하고. 아, 무서워.
왜?
아, 거미 있어.
거미가 어디 있어?
아, 아, 그냥
거미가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. 주황색 여기에 올라가 있어.
아, 찾았다.
예.
<laughs>
예.
그럼 거미 때문에 포기! <laughs>
나 무단개.
여러분, 이 소리 들리세요? 겉에선 진짜 안 보이거든요? 이 나무에서 소리가 들려요.
이건 스파이더맨 지붕대. 두 단계. 두 단계.
진동이 울리죠?
네.
그 나무 속 안에 딱따구리 같은 새가 있어서 파는 것 같아요. 진짜 잘 들려.
여기 쪽에 있는 것 같은데?
응. 저도 통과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집같이 길이 있어요. 대나무 발. 도토리 있어? 숲속 오두막집을 발견했거든요. 혹시 떨어진 도토리가 있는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도토리 나무에 둘러싸여 있어 몇 개쯤 있을 법도 한데 아쉽게도 하나도 찾지 못했습니다.
여긴 있을 것 같아.
와, 이게 도토리 나무는 맞는데 너무 늦게 왔는지 낙엽만 있고 잘 안 보입니다. 온 이니가 땅속에 묻혀있는 도토리를 <laughs> 간신히 찾았어요.
엄마, 일로 와. 썩었지만요.
어.
<laughs> 다른 것도 찾아보자. 이런 데서 발견했거든?
이제 도토리가 삭아서 땅과 하나가 되려는 그런 도토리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. 나무 낙엽을 들춰보면.
진짜 작은 애기 도토리예요. <laughs> 그래도 찾긴 찾았네.
어, 어? 뭔가 약간 알 같은 걸. 어, 도토리다.
어?
네, 도토리.
어, 요거
어? 도토리다.
도토리다. 보여주세요. 아, 그래도 땅속에 있긴 있습니다.
어, 어. 낙엽 많은 데 있네. 어? 도토리다. 길쭉이, 길쭉이.
그나마 조금 얘는 떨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발효되지 않았어요.
싱싱해요, 싱싱. 귀여워.
어, 아이고.
똑같은 상태의 도토리 더 큰 게 나왔어요.
아, 늦게 왔는데 그래도 찾긴 찾았습니다.
짱둥이. 오예. 얘를 찾았어요.
어, 얘는 좀 큰데?
어.
오,
이번에 물려있는 걸 봐선 있을 것 같은데?
그러게.
음, 음, 어, 여기 있다. 어, 얘는 약간,
어, 이제 도토리 나무가 <laughs> 되려는 단계야?
음, 뿌리가 날랑말랑하네.
아, 진짜? 어?
얘는 풀어줄게요.
네. 이 친구는요?
다른 것도 찾아보자. 이 친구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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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친구는 좋다, 좋다.
이렇게 낙엽 사이에 이렇게 이, 이런 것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이렇게 들춰보면 그래도 도토리 찾으려는 친구들은 그래도 시월 초 정도에는 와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너무 늦게 오면 <laughs> 이미 땅속과 하나가 되어 있는 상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있다.
그래도 많이 찾았어.
그새 많이 찾았네?
어, 두 마리나 있다, 두 마리.
두 마리요?
귀여우니까 말이지. <laughs>
어, 걔는 뿌리가 나고 있어. 와, 여러분 보이세요?
와, 뿌리예요, 뿌리, 뿌리.
이렇게? 아, 지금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, 아, 벌써 이게 땅속에 묻혀서 나무가 되려고 싹을 틔운 도토리입니다. 와, 신기하다 이거. 어, 또 주웠어 그때?
응.
이, 이 도토리는 잘 묻어줄까 다시?
응. 얘는 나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
다시 건강하게 도토리 나무가 되어라. 의외로 많은데요?
네.
지금까지 주운 도토리 몇 개인지 한번 세볼게요.
첫 번째 줄. 하나, 어, 어, 이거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
열 개나 주웠어 벌써? 와, 여러분 지금 늦게 왔지만 그래도 낙엽 속에 파묻힌 도토리를 이렇게 열 개나 주웠습니다.
여러분, 안녕. 내년에 날 찾으러 와주랑.
이제 내려갈까요? 내려가기 전에 방방이 한 번 더 타고 내려가려는 참입니다.
아까보단 용감해졌어.
<laughs> 무슨 소리 났지?
이거도 거리.
이제 트라우마 있어요, 약간. 나무 또 부러질까봐.
내려갈래.
<laughs> 왜? 왜요?
갑자기 트라우마 생겼어.
<laughs>
빼그다고 빼. <laughs>
사실 영상에 담지는 않았지만 지난번 할로윈 카페 갔다 올 때 트렁크 위에 큰 나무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. 좋게 마무리는 된 상황인데 블랙박스를 보니까 그날 유독 바람이 세차게 불었고 주차장에 있던 고목나무 가지가 쏘쪽 하더니 부러져서 쿵 떨어졌어요. 그때부터 나무 부러지는 소리만 들리면 겁나. 지금 도토리 철이 지났는데 낙엽 사이에서 간신히 찾은 보석이에요.
이건 뭐냐? 이것도 도토리네?
그것도 도토리야.
어!
어, 그 많이 주웠지?
아.
저희가 싸온 도시락은 김밥입니다. 맛있어요? 이니는 어때요? 맛있어요?
진짜 맛있어. 이거야, 이거.
밥 먹고 있는데 저희 돗자리에 무당벌레 친구가 왔습니다.
우와, 우와, 움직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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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인다.
어, 움직인다! 움직인다!
<laughs> 내 키스 맞기. <laughs> 맞기. 오잉? <laughs> 응.
여기 올려볼까?
어어어, 친구, 친구. 참. 와우! 날개 폈어, 방금.
어이구, 뒤집어졌어. <laughs> 오, 오. 방금 봤어?
얘 그거 같은데? 검정 그거?
레이디버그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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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엄청 빨라.
얘 방금 날개도 폈어.
얘니 심심하지 않게 찾아와 줬네.
우마 손님이야.
아들 이리 와봐. 가자.
이제 맨발로 가볼까? 모래찜질 완성.
잠깐만 머리 먹자.
이제 가자.